안녕하세요. 모토라드강남 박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BMW 모토라드 정수 중의 정수 R1300GS 어드벤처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옵션 719 버전이며 거기에 더해 주행거리는 고작 12km입니다. 보증기간이 2028년 11월 19일로 바퀴만 살짝 땅에 닿은 정도의 강력 추천 매물입니다. 우주명차라는 단어 하나로 정리할 만큼 여러 방면의 만족도를 선사하며 시승기나 데이터 수치는 여러 곳에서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바이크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소위 Asian fit, low 서스펜션으로 표현되었던 comfort 옵션이 탑재되어 서행시 시트고는 820mm, 주행시 지상고는 850mm까지 조정됩니다. 현재 normal 시트가 장착되었지만 추가로 low 시트를 장착한다면 800mm에서 830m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사외품인 라디에이터 팩, 무선 충전 거치대, swingarm slider 외 정품 블랙 알루미늄 케이스 세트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장착되었습니다. 차량 소비자 가격은 4,340만원, 옵션 비용까지 약 4,800만원 상당의 추가로 취등록비를 아낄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물론 넘어진 적이나 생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판매 가격은 4천만원이며 후차주께서 사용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수수료 부담 시 라이트바겐 2년 할부 이용 가능합니다. 오랜만에 입고된 신차급 매물입니다. 실물은 모토라드강남 전시장에 보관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